우리의 삶을 이렇게 뒤돌아본다면 어, 우리의 질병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픔과 고통에 살아가는 것들을 다 보죠. 그 질병을 겪지 않았던 사람들은 없으리라고 봅니다. 이 질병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제약회사라든가 또한 선한 뜻을 가진 의사 선생님들이 이렇게 전적으로 헌신을 하면서 이 우리의 질병의 질고를 이기고자 많이 노력함에도 불구하고 이 질병의 문제도 우리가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궁극적으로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질병의 문제, 또 이 질병이 들어왔을 때 이 경제적인 가난을 통해서 너무 고통스럽게 살기 때문에 이 보험이라는 제도가 생겨서 많은 사람들이 이 보험을 들죠. 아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우리나라의 모든 사람들은 보험을 다 들었으리라고 여겨집니다. 어, 저희 가정도 마찬가지고 어, 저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보험이 들여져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그 통계 자료를 봤더니 우리나라 국민들이 평균 그 보험 개수가 사 점 구 개를 들었답니다. 메디컬 월드 뉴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육 일의 자료를 보니까 평균 어, 사 점 구 개 정도. 아, 그럴 것 같아요. 이 보험은 앞으로 더 많은 숫자가 아, 증거, 증가되리라고 봅니다. 그리고 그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십오 년도 데이터는 안 나왔지만 이십이 년도를 기준으로 어, 의료비 한 개인간 연간 백만 원을 어, 오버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많은 사람들이 예, 보험을 들죠. 미래를 위해서. 미래에 언제 큰 질고가, 큰 병이 왔었을 때 그것을 대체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험을 듭니다. 어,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진짜 어, 이 보험을 우리가 미래를 대비하는 건데 우리가 진짜 하나님 이 영생에 대한 것을, 보험은 죽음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. 죽고 나서 죽은 후에 사망보험금을 통해서 가족들이 그, 어, 삶을 보장받기 위해서 어, 생명보험을 이렇게 드는데 이 죽음을 해결하는 문제가 있는 보험이라면 아마 모든 전재산을 지금까지 벌어왔던 그 모든 전재산을 다 그 보험에 들고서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것입니다. 그런 보험 상품이 있다면, 이 보험만 들은다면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하면,